도 같이 좀 보시고 경과 보고도 전해 듣고 환영사와 축사의 말씀을 전해 듣고 아주 의미 있는 그런 꽁 세리머니와 더불어서 첫 삽을 떠야겠죠. 시삽 행사까지 하면서 이 공간에서 다시 한번 여쭙습니다. 시작해도 괜찮을까요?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부의장님 오셨습니다. 계속해서 조티바 네, 그 밖에도 오늘 이 자리에는 푸드테크 기업을 대표해서 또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거듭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자, 다음은 식품로봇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의 비전을 담고 있는 영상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박수가 절로 나오죠. 식품로봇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 비전을 담은 영상물 같이 보셨고요. 그렇다면 지금부터는 오늘이 있기까지의 경과를 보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과보고는 이성수 포항시 식품산업과장께서 수고하시겠습니다. 무대로 모십니다.
안녕하십니까. 포항시 식품산업과장 이성수입니다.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 구축 경과를 보고드리겠습니다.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는 식품산업의 IT, BT, AI 등 첨단 기술을 융합하여 새로운 혁신을 이끌어낼 핵심 인프라로서 2024년부터 현재까지 농림축산식품부의 공모를 통해 전국 5개소가 선정된 가운데 그중 하나로 포항시가 식품로봇 분야 거점으로 선정되며 의미 있는 첫걸음을 내딛게 되었습니다. 본 센터는 지난 2024년 4월 최종 선정 이후 10월 부지 매입 및 건축계획 용역 실시, 12월 기본 실시 설계 용역, 2025년 5월 시공사 선정에 이어 오늘 착공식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는 지난 2013년부터 푸드테크 산업 육성을 위해 K치킨 추진위원회 발대식, 월드 푸드테크 협의회 경북대구 지부 발족, 포항 글로벌 푸드테크 포럼 개최, 한국로봇산업협회와 푸드테크 로봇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MOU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앞으로도 지역대학, 연구기관, 기업들과 함께 푸드테크 산업 중심지 포항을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그 과정 경과를 보고 드렸습니다. 이성수 포항시 식품산업과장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는 식품산업과 로봇기술 융합이라는 그 새로운 장을 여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 활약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럼 오늘을 기념하는 의미의 기념사를 청하겠습니다. 기념사는 주원철 농림축산식품부 식품산업정책관께서 함께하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농림축산식품부 식품산업정책관 주원철입니다. 존경하는 이강덕 포항시장님, 양금희 경제부지사님, 그리고 이 자리에 참석하신 여러 기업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곳 포항에서 식품로봇 산업의 중심이 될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 착공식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뜻깊은 순간 함께할 수 있어서 매우 기쁩니다. 이 연구지원센터의 설립이 앞으로 식품로봇 산업 발전과 푸드테크 혁신에 정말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푸드테크는 식품산업에서 첨단 기술이 융합된 신산업으로 생산부터 유통, 소비 전반에 걸쳐서 우리의 삶을 더욱 건강하고 풍요롭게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정부는 지난해 푸드테크 산업 육성에 관한 법률을 제정해 푸드테크 발전을 위한 제도 조치를 마련했습니다. 앞으로도 10대 핵심 기술에 대해서 연구 지원을 강화하고 전문 인력 양성, 기업 맞춤형 지원을 통해 푸드테크 산업의 성장을 적극 뒷받침하겠습니다. 또한 지역별 핵심 기술에 맞춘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를 구축해서 지역 특화 산업도 체계적으로 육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특히 오늘 이곳에서 시작되는 포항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는 10대 핵심 기술 중 가장 중요한 식품 로봇 분야를 선도할 거점이자 핵심 허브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연구지원센터를 중심으로 기업체, 대학, 다양한 전문가, 그리고 지자체가 활발하게 교류하고 협력한다면 포항시가 식품 로봇 기술의 세계적인 선두주자가 되어 산업 전반을 이끌어 나갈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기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을 모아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연구지원센터가 차질 없이 착공될 수 있도록 노력해주시는 모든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합니다. 공사가 큰 문제 없이 마무리될 수 있도록 안전관리에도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계속해서 포항을 찾아주신 여러분들께 환영의 말씀 전하시겠습니다. 이강덕 포항시장님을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이 더운 날 여기까지 이래 찾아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절대 우리 잊지 맙시다. 예, 이 무더운 날 여기 앉아가지고 이렇게 한 날 정말 뜻도 깊지만 죽을 고생이에요. 그죠? 예, 오늘 이 센터 착공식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 우리 주원철 농림식품부 우리 국장님 오셨는데 송미령 장관님께서 오실라 하다가 더바가 못 왔다는 그래서 농림부에서 이렇게 해줘서 너무 감사하고 고맙고 여러분 박수 한번 해주시죠. 예, 아울러 또 우리 양금희 부지사님 오늘 오전에 또 왔다가 다시 경주 갔다가 다시 여기 오시고 정말 열정적으로 잘 해주고 계십니다. 양금희 부지사님한테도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예, 아울러서 우리 여기 센터 앞으로 운영하면은 큰 역할을 하게 될 우리 NSF 인증시험센터 우리 조티 바신 아시아 전무님을 비롯해서 관계자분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이 더운 날 부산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박수 보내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예. 그다음에 우리 저 포항시 의회 우리 이재진 부의장님을 비롯해서 의원님들 또 오신 분 이자영 의원님하고 또 있는겨. 예, 박수 보내주십시오.
저기 우리 저 부의장님, 여기 내년 초 되면은 우리 여기에 푸드테크 산업 육성에 관한 법률이 아니 올 연말에 시행되거든요. 11월 21일 날 그 전까지 푸드테크 산업 지원에 관한 조례를 만들어야 돼요. 우리 조례 만드는데 동의하죠? 여러분 박수 보내주십시오. 엊그제 예, 다 동의한다는 뜻으로 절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엊그제 의회에서 뭐 그래핀 뭐 해가지고 조례 만드는데 날려보고 이랬는데 그런 건 절대 안 된다. 이런 꼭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도의회에서도 우리 한창화 도의원님, 손희건 도의원님, 이칠구 도의원님 이 더운 날 이리 와서 뜻을 같이 보태주신데 감사합니다. 여기도 박수 보내주십시오. 아울러서 포항의 푸드테크 산업에 큰 기여를 해주시고 있는 분들이 또 계십니다. 우리 이기원 서울대 푸드테크 학과 우리 학과장님, 교수님과 또 우리 뉴로메카 박종훈 대표님, XYZ 우리 황성재 대표님, 또 기타 등등 뭐 굉장히 많습니다. 손병훈 우리 식품발전산업협의회 회장님하고 다 박수 한번 보내주십시오. 그 다음에 우리 김병삼 대구 경북 자유구역 청장님, 저분이 고향이 영천이에요. 영천. 일어서 보이소. 일어서. 김병삼 우리 경제자유구역 청장님 박수 보내주십시오. 영천이 고향이에요. 영천. 예, 나머지는 하여튼 우리 푸드테크 산업이 포항이 하나의 큰 신산업의 축이 되도록 열심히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우리 나주영 상공회의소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영구식 도의원님도 오셨네요. 많은 분들 오셨는데 집중 육성하시다. 감사합니다.
예, 계속해서 말씀 좀 이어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뜨거운 날 우리는 모였습니다. 축하하기 위해 모였죠. 축사를 좀 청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금희 경상북도 경제부지사님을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대단히 반갑습니다. 저는 경상북도 경제부지사 양금희입니다. 너무 더워가지고요. 사실 제가 많은 분들의 이름을 거명해야 되는데 오늘 딱 세 분만 지금 거명하겠습니다. 그 주원철 농림축산식품부의 주원철 국장님, 그리고 오늘 여기 함께 해주신 이강덕 포항시장님, 그리고 월드푸드 산업협회를 이끌고 계시는 이기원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른 모든 분들은 여러분들 다 양해를 해주셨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는 농식품부 공모사업으로 선정되면서부터 정부의 든든한 지원 안에 착공식을 하게 됐습니다. 이 산업 현장을 이끌어가는 기업 관계자 여러분의 열정과 도전이야말로 푸드테크 산업 발전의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이 산업을 성장시키고 세계로 뻗어나가게 하기를 저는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NSF와의 협력은 푸드테크 기업의 해외 진출 장벽을 획기적으로 낮추고 경북의 동아시아 푸드테크 인증의 허브로 도약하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NSF 조티바신 전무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큰 박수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NSF와 같은 인정기관을 그 나라가 갖는다는 것, 그 도시가 갖는다는 것은 산업의 이니셔티브를 지는 가장 중요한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인정과 표준을 갖는 겁니다. 그 시발점이 포항이라서 여러분들 굉장히 큰 의미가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날을 꼭 기억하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오늘은 NSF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 푸드테크는 로봇 산업과 함께 발전하는 우리의 큰 미래 먹거리입니다. 여러분들 포항에서 로봇과 그리고 식품과 함께 이 발전을 통해 가지고 중소기업들이 지원센터를 통해서 그 기술들을 인정받고 그리고 여기를 통해서 세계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경상북도도 무엇보다 함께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양금희 경상북도 경제부지사께서 축사와 더불어서 오늘의 이 착공식 의미를 한 번 더 되짚어주시는 말씀까지 보태주셨습니다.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자리를 모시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축하의 말씀을 이어가겠습니다. 경상북도 의회를 대표해서 한창화 의원께서 축사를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예, 오늘 저 소관위원회 279 의원하고 그다음에 우리 손희곤 부위원장님이 오셨는데 이분들이 해야 되는데 저보고 가라고 하더라고요. 그 왜 그러냐 그러니까 모자 썼으니까 안 뜨겁다고 모자 쓰고 올라가고 그래서 올라왔습니다. 이 식품 분야, 식품 로봇 분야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 구축을 위해 착공식을 환영합니다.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에그테크에 이어서 푸드테크를 위한 정말 진심으로 간절하게 여기를 위해서 뛰어왔습니다. 그리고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여기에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의회에서도 전폭적으로 지원을 했습니다.
그 안에 뭐 지금 우리 이 연구센터가 뭐 무슨 일을 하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다 잘 알 겁니다. 그동안에 수고했던 우리 관계자 여러분 및 그다음에 공무원 여러분들, 특히 경상북도, 그다음 포항시 공무원 여러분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 들어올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수고해 달라는 그러한 부탁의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끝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겠습니다. 이재진 포항시의회 부의장께서 축하의 말씀하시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포항시의회 부의장 이재진입니다. 인사 올리겠습니다. 사실은 날씨가 더움으로 배농사는 잘 됩니다. 인간은 고충스럽습니다. 따라서 사실 우리가 먹고 있는 것은 자연에 의해서 푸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축소를 시키면은 어떻게 했느냐. 우리 국장님요, 정책국장님요, 우리 예산 많이 주어서 이 중간 자연의 역할을 없애고 푸드 기술을 실현할 수 있게끔 예산 많이 보내주세요. 그리고 그 도의 양금이 오늘 안 그래도 시장 여기에 인사를 다 하려 이러면은 한 세월 갑니다. 그래서 우리 정부, 도, 우리 포항시와 같이 합의해서 푸드테크 연구에 충실할 수 있게끔 하는 지원을 해주시고 저희들 이외 33명의 의원들도 발맞춰 열심히 도우겠다 말씀과 오늘 간단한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자, 다음 분을 위해서 좀 시간을 벌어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이분 꼭 무대로 오늘 한번 모셔봐야 될 것 같은데요. 조티바신 NSF 인터내셔널 아시아 태평양 지역 총괄 전무이사께서 축하의 말씀하시겠습니다.
Good afternoon, distinguished officials of Gyeongsangbuk-do, Pohang City, and Pomia.
경상북도 그리고 포항시 그리고 포미아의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We are very pleased to extend our relationship with Pomia in Pohang City, Gyeongsangbuk-do. At NSF, we look at this as a significant step to progress our mission in public and planet health and in supporting businesses that make a difference.
저희는 오늘 포항시 경상북도에서 포미아와의 협력 관계를 확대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희는 이번 협력이 사회와 지구 건강 증진을 위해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드는 기업들을 지원하는 중요한 발걸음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Through this collaboration with POMIA, we look forward to support manufacturers in meeting the standards of material and design to improve the product safety and sustainability.
저희는 포미아와의 협력을 통해 제조업체들이 소재와 설계 기준을 충족하여 제품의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할 것입니다.
We share a common goal in driving innovation that leads to safer and more sustainable solutions. I am excited to further enhance our collaboration and partnership to expand our impact and your impact in the region.
NSF와 포미아는 더 안전하고 지속 가능한 솔루션을 위한 혁신을 이끌어간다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이 지역에서 더 큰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협력과 파트너십을 한층 더 강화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We are planning to do a training at NSF Ann Arbor US Laboratory for POMIA in July. I believe that team will have a valuable time with our experts in US.
저희는 7월에 포미아 전문가들을 대상으로 NSF 연구소에서 교육을 진행할 예정이며 이 과정에서 포미아 팀이 NSF 전문가들과 매우 뜻깊은 시간을 보낼 것으로 확신합니다.
We hope that NSF certification can help Korea food equipment business to extend their business across the globe.
저희는 NSF 인증으로 한국 식품기기 산업이 세계 시장으로 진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Thank you for having us here today and for the amazing work you are doing at POMIA. 감사합니다.
포미아에서 보여주시는 훌륭한 노고에 감사드리고 오늘 이 자리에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등 첨단 R&D 연구 인프라를 보유한 경상북도 그리고 포항시가 공중보건과 식품안전 인증으로 세계적으로 신뢰받는 비영리기관인 NSF와 만났습니다. 그 의미를 더해서 오늘 시간 서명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명에 참여하실 세 분을 먼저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조티바신 NSF 아시아 총괄 전무이사님과 그리고 오늘 지사님 대신해서 와주신 양금희 경상북도 경제부지사님, 이강덕 포항시장님까지 세 분을 같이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네, 참고로 말씀을 전합니다. NSF는 미국 앤 아버의 본사가 위치한 국제적으로 인정받은 비영리 독립인증기관으로 80년 이상 세계 공중보건 기준을 개발하고 전 세계 180개 이상의 국가가 다양한 고객에게 인증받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물 그리고 식음료, 영양 등 다양한 산업에서 활동하고 있는데요. 세계 각국의 45개 이상의 지사, 3,000명 이상의 전문가들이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 엄격한 시험과 인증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무대로 올라오신 세 분, 지금부터 전자서명 진행하겠습니다.
네, 본 협약은 국내 푸드테크 산업의 신뢰와 그리고 글로벌 시장 진출 기반을 강화하기 위해 상징적인 첫 걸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뒤쪽 주시고요. 여러분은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 번 더 박수로서 이 시간 함께 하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푸드테크 연구지원센터의 새로운 출발을 응원. 하나, 둘, 셋! 첫 삽을 뜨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